예, 제네바 개혁교회 TV 오인용 목사입니다. 로마 천주교와 자꾸 대화를 하자고 하는 그 정신 나간 신학자들, 목회자들이 우리 한국교회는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자칭 신학자라고 하는 사람이 가톨릭과 뭐 대화를 하는 걸 옹호하고 또 로마 천주교와 대화하는 게 마치 무슨 최우선 과제인 양 이렇게 궤변을 자꾸 쏟아냈는데 그 정신을 좀 차려야 됩니다. 로마 천주교에 대해서 제대로 아는 그 신학자나 목회자가 제가 볼 때는 한국교회에서 거의 없어요. 정말 극히 일부 외에는 로마 천주교가 어떤 종교인지 어떤 그 집단인지 하는 것인지를 전혀 모르고 여전히 순진하게 천주교와 뭐 대화하자 뭐 이런 그 아주 그 말도 안 되는, 아니 그럼 천주교와 대화하자는 사람들이 왜 통일교나 신천지나 왜 다른 그 수많은 이단들하고는 왜 대화하자는 얘기 안 하죠? 전 그게 참 이해할 수 없어요. 사실은 모든 잡단 그 이단들보다 더 뿌리 깊고 아주 확고한 사단의 체계가 로마 천주교예요. 응? 여기 지금 제가 소개하는 책 이거 두 권 한번 보십시오. 응? 여기 그리스도교 신앙과 가톨릭교의 교리서입니다. 이게 다 지금 1000페이지가 더 넘는 책들이에요. 로마 천주교하고 대화하자는 목사나 신학자들은 이 책에 있는 이 천주교의 이 교리에 대해서 좀 알고나 있는지, 이런 책이나 읽고서 그런 헛소리 하는지 좀 정신을 차려야 돼요. 천주교가 무슨 뭐 우리 개신교하고 대화할 의지나 그런 마음이 있지도 않고, 천주교는 개신교를 상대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천주교가 변하려면은 여기 있는 이 교리 조항이 다 뜯어 고치든지 버리든지 해야 돼요. 그것도 어떻게? 공회를 열어서, 바티칸 공회를 열어서, 뭐 교황이나 추기경이 개신교하고 연합하자고 해서 되는 게 또 아니고, 개신교 하나 되자고 해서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로마 천주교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순진무구한 아주 천진난만한 이런 신학자들 때문에 또 목회자들 때문에 이 한국교회가 지금 이 천주교와 이 연합운동하는 그런 영적 간음, 영적 음행의 짓을 지금 하고 있어요.
천주교는 대화가 안 됩니다. 천주교하고 대화할 이유가 없어요. 왜 우리가 이단이나 왜 사이비, 왜 우리가 불교나 다른 이방 종교와 왜 우리가 대화를 합니까? 우리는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은 그들은 멸망이에요. 그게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그게 예수님의 가르침이고, 그게 사도들의 가르침이고, 그게 바로 2000년 정통 신앙의 가르침이에요. 근데 왜 우리가 천주교하고 대화를 왜 합니까? 우리는 천주교에 대해서 단호하게 루터나 칼빈처럼, 아니 그들보다 더 지금의 이 로마 천주교는 그 500년 전에 그 천주교보다 훨씬 더 부패하고 타락한 그런 사단의 집단인데, 그들과 대화하자는 이 말을 하는 그런 그 아직도 철없는 신학자들, 철없는 그 목회자들이 너무 많아요. 그 최 뭐라고 하는 우리 교수 그 양반은 천주교에 대해서 그렇게 잘 비판했다가 왜 갑자기 느닷없이 뜬금없이 최근에 그가 쓴 글을 보니까 천주교와 뭐 또 대화할 여지가 있다. 뭐 천주교와 대화하는 게 마치 우리 기독교의 개신교의 최대 지상 과제인 양 그렇게 자꾸 또 헛소리를 또 그의 홈페이지에다 또 써놨더라고요. 응? 나는 그 교수가 이런 카톨릭의 교리서나 제대로 읽고서 그런 말을 하는지 좀. 예? 로마 천주교는 절대 안 변합니다. 천주교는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 전까지, 천주교는 이 땅의 심판으로 이 땅이 멸망하기까지 천주교는 변하지 않아요. 그 교황제는 공고해요. 절대 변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왜 자꾸 천주교하고 무슨 대화를 합니까? 예? 천주교가 그동안 그 걸어온 발자취를 보면은 그들이 제2차 바티칸 공회에서 또 1차 바티칸 공회 또 그들이 종교개혁 이후에 우리 개신교를 향한 저들의 그 라테란 공회 이런 것들을 한번 보면은 천주교와 어떻게 대화가 되냐 이거예요. 응? 한국교회 이 WCC 진영과 또 여전히 로마 천주교와 대화하자는 이런 정신 나간 신학자들이, 이 목회자들이 이 수많은 우리 개신교도들이 천주교에 대해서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게 하는 아주 교활한 그 사단의 짓을 그들이 지금 해오고 있어요. 앞으로도 그들이 할 겁니다.
어떤 이유로든 간에 로마 천주교와는 대화하면 안 됩니다. 왜? 그들은 기독교가 아닙니다. 이 안에 있는 그 모든 교리 조항을 보면은 그들은 기독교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들은 성경적 신앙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복음이 없어요. 구원이 없어요. 예수님이 없는 거예요, 거기는. 근데 그들하고 무슨 대화를 합니까? 자꾸 천주교와 대화하자고 하는 그 개신교도들의 그 쓸데없는 짓이 결국 우리 개신교를 더 부패하고 타락하게 하고 수많은 그 개신교도들을 다시 오히려 복음으로 구원으로 생명으로 이끌어 와야 되는데 그걸 못하게 하고 있잖아요. 그 최모라고 하는 그 교수는 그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그 사람. 그 헛소리 써놨더라고요. 마치 로마 천주교 자신의 글에 대해서 말도 안 되는 궤변을 또 쏟아냈더라고요. 자기가 한 말에 대해서 누가 오해를 하고 누가 근거 없는 억측을 합니까? 본인이 쓴 주장을 그대로 비판한 것인데 할 말이 없으니까 그런 변명을 하는 거예요. 진짜 궤변을 하는 거는 그 최모라고 하는 그 교수가 지금 문제. 예. 응? 한국교회는 지금 천주교와 연합운동하는 그 일로 인해서 교회가 얼마나 큰 배도와 배교를 하고 미혹에 넘어갔는지를 알아야 돼요. 응? 여러분이 출석하는 교회 목사가 천주교에 대해서 제대로 아는지 모르는지 그걸 좀 꼭 물어보십시오. 천주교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은 성경도 모르는 것이고 교리도 모르는 것이고 신학도 모르는 것이에요. 천주교를 모르는 목사는 자신의 양떼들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 자격이 없는 그 목회자예요. 오늘 이 메시지를 우리 교회를 다니시는 모든 목사님들도 일반 신자분들도 정말 꼭 주의해서 들어야 됩니다. 로마 천주교는 기독교가 아니에요. 그들과 우리 개신교는 전혀 다른 종교예요. 다른 종교. 대화할 이유도 없고 대화할 여지도 없고 우리는 그들이 그리스도에게 돌아오지 않으면, 예수님의 복음으로 돌아오지 않으면 그들은 다 멸망한다는 이 선포 외에는 우리는 천주교와 대화할 여지가 없는 거예요. 근데 자꾸 천주교와 대화하자고 하는 그런 헛된 짓을 하는 자들은 그 자들이야말로 이 사단의 하수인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을 조심하십시오. 천주교는 적그리스도의 종교입니다. 감사합니다.